안녕하세요. 아직도 고치는 것보다 만드는 게 훨씬 빠른 수선사 선녀입니다. 자, 나는 초보에 요런 가정용 미싱 한 대뿐인데 다이마루 사신 분 손? 제 얘기예요, 제 얘기. <laughs> 저 초보 때 얘기예요. 저 초보 때, 원래 초보 때가 멋모르, 멋, 원래 멋모르고 운전할 때가 자신감 뿜뿜 하잖아요. 아, 처음에 초보 때 어, 직기 원단으로 뭐, 어, 강아지 이동 가방이라든지 뭐 강아지 옷이라든지 뭐 이런 거 직기 원단만 다뤄서 할, 할만 할 때, 아, 지금 보면 겁나 허접한데 그때 당시에는 막 만들었다고 자신감, 자신감 뿜뿜 해가지고 어, 뭣도 모르고 다이마루, 요런 다이마루 있잖아요. 티셔츠 재질 같은 거, 어, 이런 다이마루 샀다가 진짜 멘붕 와가지고 어, 재봉틀 손 놓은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 저 같은 분들이 계시지 않을까 해서 어, 지금 이 영상 준비해봤어요. 자, 어, 먼저 우선은 내가 옷을 주로 만들 건지 홈패션이나 소품 같은 거를 주로 만들 건지 요거에 따라서 구매하는 원단 종류가 달라져요. 어, 물론 막 호환된다고 해야 되나? 어, 뭐 서-, 써도 되는 거지만은, 어, 제 눈에는 그 홈패션용 원단을 홈패션용 원단으로 옷을 만들면 뭔가 좀 어색하고 부자연스러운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주로 의류용 원단을 그 밴드나 카페에서 구매해요. 그리고 홈패션용 필요할 때는 시장 가서 구매하고요. 시장에는, 제가 사는 데는 여기 대전인데, 대전의 시장에는 의류용이 거-, 거의 그 힘, 찾기 힘들어요. 그러니까 있더라도 좀 나이대 있으신 분들이 쓰실 만한 그런 원단들이라서, 어, 저는 주로, 어, 인터넷 카페라든지 네이버 밴드에서 구매하고 있-, 구매하고 있어요. 어, 그래서, 어, 요거를 먼저 구분하시고, 어, 저는 주로 옷을 만들기 때문에, 어, 옷, 옷에 관한 원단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예요. 그래서 옷을 많이 만드실 분들이 참고하시면 좋아요. 자, 내가 미싱 초보자라면 피해야 할 원단, 제일 중요한 첫 번째, 음, 바로 아까 말씀드린 다이마루. 요런 다이마루 원단이에요. 다이마루 원단, 티셔츠 재질 원단. 음. 요거 <laughs> 진짜, 진짜 저거 바늘도 가려줘야 되지. 특히나 오버록 없으면은 저거는 진-, 다이마루는 못 써요, 못 써. 그러니까 괜히 자신감 뿜뿜해서 다이마루 사지 마시고 저처럼, 어, <laughs> 그러고 재봉틀 손 놓지 마시고, 다이마루는 오버록이 없으면은 사시면 안 돼요. 어, 기본적으로 오버록이 있어야 돼요.
제 거 이거 리폼 영상 혹시 보셨으면 거기에서 제가 오버록으로만 얘를 만드는 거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다이마루는 오버록이 없으면은 사시면 안 돼요, 진짜. 그 가정용으로 하시는 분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근데 한다고 해도 완성도가 엄청 떨어질 거예요. 못 입을 거예요, 아마. 그래서 진짜 제일 중요한 거는 다이마루는 저런 가정용 한 대뿐이다 그러면은 사시면 안 돼요. 그리고 어, 자, 두 번째 이제는 청이나 청해지 원단, 청이나 청해지 원단인데 그게 이런 원단이거든요. 이런 거. 사실 요거는, 요 원단은 다루기는 되게 괜찮아요. 되게 초보가 다루기는 되게 괜찮은데, 어, 초보 때는 그 못 모르고 자신감 뿜뿜해가지고 원단 욕심도 많이 생긴단 말이에요. 그래서 <laughs> 원단 구매도 많이 하게 되고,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진짜 바로 만들 거 아니면 얘를 오래 보관해 두게 되면 이런 접힌 부분들이, 이렇게 접혀서 보관하는 부분들이 색이 바라거든요. 색이 바래요. 그래갖고 못 쓰게 되는 경우가 제가 몇 번 있어가지고 그래서 말씀드리는 거거든요. 그리고 청원단 같은 경우에는 어, 그 이런 시접 부분들이 두꺼워지잖아요. 두꺼워지면은 요 가정용 한 가정용으로 처리하기가 사실 힘들어요. 저 같은 경우도 이런 공, 공업용 본봉으로 어, 청바지 같은 경우에는 공업용 본봉 요거 하나로 다루기 힘들어서 청바지 미싱 전용으로 저는 따로 있거든요. 공업용 미싱. 어, 근데 가정용 하나로 청원단을 다 다룬다고요. 그리고 우리가 그 기성복으로 사입는 청, 청바지, 청, 옷, 청으로 된 옷들처럼 완성도 그렇게 안 나오잖아요. 초본 때. <laughs> 초본, 초본 때, 초본 때. 청은 스티치도 얼마나 중요한데요. <laughs> 스티치, 스티치가 두드러지는 애들은 초보 때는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런, 얘는 내가 좀 할만하다. 중수 정도 됐다. 뭐 그때 사셔도 괜찮아요. 네. 그리고 세 번째는 묻지마 원단이에요. 묻지마 원단은 왜 그런 거 있죠? 한 박스 이렇게 한 박스 해가지고 막 깍 담겨가지고 한 박스 뭐 이만 원, 삼만 원 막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그런 원단 있잖아요. 그런 거 초보 때 사서 연습용으로 쓰겠다고 그런 거 많이들 사시는데 그게, 그게 어, 싸긴 싼 건데, 싸긴 싼 건데 그 원단 다 못 써요. 못 써. <laughs> 아무리 초보 때라고 해도 내가 만들고 싶은 거 만들게 돼 있단 말이에요. 내가 하고 싶, 내가 내 맘에 드는 예쁜 원단으로 나, 내가 만들고 싶은 거 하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근데 묻지마 원단을 사면 내 맘에 안 드는 원단들이 더 훨씬 많아요. 그리고 어 뭐냐 내가 다루기 힘든 원단들도 많고 이렇기 때문에 결국에 안 써요. 그래서 <laughs> 저, 저 같은 경우도 묻지마 원단 샀던 거 지금 어, 아직도 묻지마 원단 남아있어가지고 당근에서 저도 묻지마로 팔아요. <laughs> 묻지마를 싸다고 사도 그거 다 쓸 수 있고 한 거 아니니까 묻지마 원단 웬만하면 사지 마시고 어, 좀 싸고 예쁜 원단들 그런 거 사서 내가 진짜 만들고 싶은 거 만드시고 어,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제가 원단을 살 때, 어, 원단 고르는, 어, 그 기준? 뭐 이런 걸 말씀드리면, 저는 그 원단을 봤을 때, 어, 이 원단으로 이 옷을 만들면 좋겠다 하는 그 옷이 좀 떠올라야지 이 원단을 구매하는 편이에요. 처음에는 그냥, 어, 원단만 예쁘면은 막 무조건 사드렸거든요. 샀었는데 이게 <laughs> 원단이 아무리 예뻐도 이 원단과, 어, 옷, 옷의 디자인하고, 어, 매치가 잘 안 되면 그 원단, 예쁜 원단을, 원단이 안 살더라고요. 그리고 미싱 카페, 원단 카페나 이런 데 보시면 진짜 원단이랑 디자인이랑 매치를 진짜 잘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어, 그런 거는 진짜 타고난 센스이신 것 같고, 음, 그래서 뭐 저는 뭐 그 정도까지의 센스는 없지만 어쨌든 원단을 보고 이 원단으로 이 옷을 만들면 예쁘겠다 하는 그게 딱 떠올라야 웬만하면 그 원단을 구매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어, 이것도 참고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어서요. 왜냐면 뭐 무조건 만든다고 다 예쁘게 되는 게 아니니까요. 자, 이왕이면, 네, 이왕이면 예쁜 원단으로 예쁜 거 만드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어, 원단 관련해서, 어, 얼마나 도움이 되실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남겨주시면, 음, 제가 다음번에는 패턴에 관해서 한번 준비해 볼게요. 네, 감사합니다.